녹색이 어, 원래는 전통적으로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예전에는 좀 판도를 어떤, 왜냐면 제가 단색을 많이 했으니까 단색 그게 많았는데 최근에는 그게 이제 많이 벗어나 있는 상태죠. 자, 가이아의 눈 그웬나 그웬? 어디서 많이 본 삼 마나 녹색 이 바이 삼. 어, T 원하는 색 탭하면은 원하는 색 조합으로 마나 두 개를 추방하는데 생물 주문을 발동하거나 생물 또는 생물 카드 응용 활동하는 데만 그 <laughs> 그렇죠. 옛옛 같은 거. 어, 여름의 장마 그런 거. 당신의 공격력 오 이상의 생물 주문을 발동할 때마다 가이아의 눈 그웬나의 일 바이 일 카운터 하나를 올려놓고 업탭한다. 안 쓸 것 같은데? 너무 느려. 삼 마나, 얘가 삼 마나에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 턴 라노, 이 턴 그웬나, 삼 턴 사빠야 이게 돼야 되는데 삼 턴 그웬은 좀 느린데 이게 녹디파. 그러니까 탭해서 이제 오 해가지고 이제 녹디파 내는 게 사실 그 콤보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친구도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컷다운 통과 못해요. 삼 마나, 그러니까 이게 일 마나나 이 마나에서 컷다운 통과 못하는 건 별로 뭐, 뭐 그래 잘, 뭐 졌지만 잘 싸, 죽었지만 잘 싸웠다 이런 느낌인데 삼 마나인데 컷다운 통과 못하는 건 좀 많이 아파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아니 여기 뭐 파는 집인지 우리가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이 턴에 그웬이 나오면 꽤 괜찮은데, 아, 이 턴에 컷다운을 빼면 된다고요? 아, 그것도 맞긴 해 사실. 녹색은 어떤 그 어떤 그 어떤 뭐야 value가 많이 나오니까, 어? 그 안개 시리즈 다시 나왔네요. 근데 왜 삼 이하인 생물로 이게 된 거지? 열두 시는 컷다운을 두 개 들고 있더라고요. <laughs> 자, 어, 동물상 주술사, 어, 이 마나 이 바이, 어, 녹색 마나랑 탭하고 생물카드 한 장을 버리면은 당신의 서고에서 생물카드 하나를 찾아 공개하고 가져간 후 생물을 섞는다. 아, 이거 재판이에요? 어, 그렇구나. 좋은 카드네요. 네. 좋은데 어디에서, 어디서 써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녹색 베이스에, 그렇죠. value가 좋죠. value가 좋고 녹색 기반에서 어디에 넣어야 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듯. 왜냐하면은 어떤 교환치고에서 가져오고 하는 거에선 충분히 좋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득 볼각은 충분히 있는데 이런 카드에는 굳이 뭐 컷다운 그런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은 이런 친구는 나오자마자 죽여버릴 거라서 컷다운이 있든 없든 뭐가 됐든 일단 잘라버리려고 할 거니까 그런 친구는 템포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은 그냥 삼 마나 템포, 이 마나 템포 얘기하는데 얘는 이 마나에 내면 그냥 별게 아니라서 템포를 봐야, 템포로 평가하면 안 되는 카드라 생각 잘해야 될 듯 저런 건 쓸 때.
역사로부터 사라지다. 사마나 집중 마법 레어. 마법 물체 또는 부여 마법을 조종하는 각 플레이어는 이바이 녹색 곰 생물 토큰 하나를 만들고 모든 마법 물체와 부여 마법 파괴한다. 와.
잘 안 들렸는데 그 햇님님
클렌징 노바 생각나는데, 클렌징 노바는 오마나에 선택해서 부수는 거였고, 이거는 이제 근데 녹색이 와 매스 얼마나 지금 부여 마법과 마법 물체에 와 이거는 꽤 괜찮은데?
조용히
근데 이런 것도 막 이제 준드나 아브잔이 녹색 섞여 있었던 거나? 준드라든지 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잘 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약간? 아무튼 쓰겠죠 이건 당연히. 아브잔도 녹색 있죠. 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되게 잘 쓸 듯? 그냥 느낌이? 저런 카, 저런 당연히 쓰는 카드는 평가 안 해도 돼요. <laughs> 당연히 쓸 거니까 뭐. 카평 사실 그 판도 카드 할 때 재밌는데, 예를 들면 전 테페리를 별로 안 쓸 거라고 일단 평가를 했기 때문에, 별로 안 쓴다기보단 테페리가 별로 안 쓸 거라고 평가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틀리면 틀리는 거야. 뭐 틀리면 틀리는 거지. 숲 깨우기. 아하하. X, X의 어, 녹색 이마나 집중 마법. 녹색 숲 드라이어드 돼지 생물 토큰 X개를 만든다. 와. 혹시 이거, 이거, 이거 내놓으려고 막, 아, 근데 지금 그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흑색에 보면은 흑색 명령이 공격력 이 이하짜리 다 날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돼지생물 토큰이면은 마나값 이하 날리는 카드 있잖아요. 지금 뭐 삼 마나 이하 날리는 그거 있지 않나? 백색에? 그 마법부여 그거 뭐 아무튼 그런 거에 너무 약한데 이런 게. 되게 이런 류의 카드는 개욕심 부리다가 아무 이득 못 보고 터져버리는 그런 카드가 많아가지고 전 이런 카드는 고평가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욕심 카드라. 근데 잘 풀리면 참 좋긴 한데. 그러니까 그런 걸 막아, 어떤 그런 걸 피할 수 있는 덱을 상대로 하면 되게 좋을 듯. 사람 골라가면서 센 어떤 담당 일진? 그런 느낌이네.
뭐라고 컴플레인 거시게요? 아유, 그 얘기할 수 있겠어요?
타, 티타니아의 명령, 명령, 마지막 명령이겠죠? 육, 아, 육마나야? 둘을 선택한다. 플레이의 목표를 정하는데 그 목표에, 그 플레이의 목표를 추방하고, 이런 식으로 <laughs> 추방된 카드 한 장당 생명이, 아, 이래서 육마나구나. 당신의 서고에서 대지 카드를 최대 두 장까지 사서 탭밴드로 서장에 넣는다, 섞는다. 이바이 녹색 곰생물 토큰 두 개를 만든다. 당신이 조종하는 각생물에 일 바이 카운터 두 개를 올려놓는다. 아니 이게, 아, 육 마나라서 좀 너무 느린데 효과는 좋거든요. 육 마나 효과는 맞는데 육 마나라 너무 느림.
저희도 딱 두 끼 먹습니다.
아, 못 쓸 것 같음. 좋은 카드는 맞아요. 근데 쓰기 어려울 것 같아. 무덤 날리는 용도로 쓰기에도 좀 그렇고, 물론 라이프를 얻는다는 게 좋지만 효과를 약간 덧붙여서 마나 값을 늘려놓은 느낌이라 저는 이거 좀 쓰기 어려울 것 같아요. 명령이 세긴 센데. 가이아의 목소리 티타니아. 어, 삼 마나 삼 바이 사 대공입니다. 전설적 생물 미식. 대지카드가 어디에서든 상, 당신의 무덤에 한 장 이상 놓을 때마다 당신의 생명 이 점을 얻습니다. 유지단 시작에 무덤에 대지카드가 네 장 이상 있고, 예, 또는 이름이 자연의 성소 아르고스인 대지를 둘 모두 조동한다면 그들을 추방한 후 그 둘을 가이아의 헌신 티타니아로 혼합합니다. 합체했는데 얼리 액세스에서도 안 썼음. 그럼 진짜 구린 거임. 좀 이따가 이거는 그, 그 뭐야, 그 가이아의 헌신 티타니아 보고 얘기할게요. 일단은 이 자체 효과로 보면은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드예요. 왜냐면 삼 마나 삼 바이 사 대공이니까. 문제는 삼 마나에 얘가 들어갈 자리가 있냐라고 하면 솔직히 그것도 아니긴 한데, 차라리 사 바이 삼 대공을 쓰고 말지라고 하지만, 아무튼 저거는 그 좀 이따 보고 얘기할게요. 이가 나는 아기웜. 아, 이름 귀엽다. 일 마나 일 바이 일 녹색. 마법물체 세 개 이상 조종하는 한 치명타를 갖는다. 마법물체가 들어올 때마다 생명 일 점을 얻고 이 능력이 처음 해결되는 거라면 일 바이 일 카운트 하나를 올려놓는다. 귀엽긴 한데, 아, 귀엽긴 한데 이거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게 마법물체랑 같이 써야 되니까 녹색의 마법물체 섞어놓은 어그로나 미드레인지에서 쓴다는 얘긴데, 그런 조합이 될까요? 그게 조합이 되면 여기에 좋을 것 같은. 조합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메타를 산다는 거죠. 마법물체를 많이 쓸 수 있고 좋은 메타면은 요거는 충분히 잘 쓸 수 있다. 그게 아니다? 그럼 일자리가 없다. 회사가 망한 거야. 그러니까 마법물체 어그로라는, 그러니까 녹색 마법물체 어그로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존나 어닝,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고 막 엄청 잘 나가, 막 어? 실적 존나 잘 나오고 그런 회사가 있으면 얘가 이제 취직해서 잘 쓸 거고, 그 회사가 망했어. 주식이 상폐되고 막 <laughs> 회사가, 회사가 망해서 씨이오가 바, 바하마에서 막 발견되고 막 그런 거야. 그러면 안 쓰겠죠.
자, 저희가 이제 들어왔고요. 음식을 시켰는데 사실 그 이백여 분의 손님분들이 리뷰를 남겨줬지만 one pick 메뉴도 뽑아줬거든요.
어, 끝, 끝이죠? 어. 어, 아무래도 이번에는 단색 계열 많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 마법물체에서 결국 얘기할 게 좀 늘어날 것 같아가지고 뭐 그렇긴 한데, 녹색도 당장은 단색으로 뭘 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